네, 오늘 인공지능으로 그리는 그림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할 월곡초등학교 교사 김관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인공지능이란 말 들어봤어요?
네.
어, 인공지능 하면 어떤 단어가 떠오르나요?
로봇.
로봇, 네.
에이아이.
에이아이, 맞아요. 인공지능이 에이아이 약, 에이아이 약자로 이제 에이아이라고 하죠.
시리.
휴대폰? 어, 휴대폰이 왜 떠올랐어요? 휴대폰에서 어떤 기능이 또, 떠오르지 않았을까요, 혹시? 카메라 기능? 어, 맞아요. 카메라에서도 요즘에 뭐 인공지능 이렇게 도입해서 그런 기능이 있을 것 같아요. 또 어떤 게 떠오르나요? 컴퓨터에서 어떤 거일까요? 엔트리, 맞아요. 인공지능 학습하는 엔트리라는 수업 도구도 있고요. 음.
그 약간 그 집에서 나와가지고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가지고 그 알맞는 이름 부르면 막 날씨도 알려주는.
네. 어, 맞아요. 인공지능 스피커 요즘 집에 시간에는 요즘에 이렇게 되게 많이 우리 주변에서 널리 알려진 이 인공지능에 대해서 인공지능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런 인공지능은 어떻게 학습을 하는지, 그리고 인공지능으로 그림을 그려보는 활동까지 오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계나 사물이 원래 지능이 없는데 사람이 이걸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서 얘한테 지능을 부여한 겁니다. 그럼 그런 지능이 어떤 것들이 있느냐? 바로 인간처럼 학습을 하고요. 어떤 논리적 추론을 할 수도 있고요. 또 우리 말을 이해하고 거기 이해를 받아들여서 어떤 문제 해결까지 해주죠. 이걸 이제 인공지능이라고 우리 할 수 있는데, 어 이제 인공지능이 어떻게 학습하냐에 따라서 뭐 머신러닝이나 딥러닝이나 이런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머신러닝은 일단 뒤쪽에서 우리가 활동을 통해서 한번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이제 학습을 하는지 우리가 게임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패드를 나눠 갖는 동안에 선생님이 먼저 설명을, 제시어가 나오면 내가 제시어를 그리면 이 인공지능이 내가 그린 그림이 맞는지 틀린지 판별을 해줍니다.
뭔지 알 것 같아요. 가리개 또는 지우개 또는 지도 또는 잠자리인지 또는 수영장.
오 분. 네, 선생님이 그림을 잘 그리지 못해서요.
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지금 못 맞췄죠, 이거는?
무슨 그림인지
네.
아, 당근은
모르겠네요. 뭔지 알 것 같아요. 그림인.
네?
이제 알겠어요.
이거 맞췄죠?
당근 맞죠? 뭔지 알 것 같아요. 원.
자, 이런 식으로 문제가 총 여섯 문제 나오거든요.
이제 알겠어요.
아, 맞춰
자, 여섯 문제를 시간 안에 방금 제시어가 뭐였죠?
다리요.
다리요? 네.
뭔지 알 것 같아요. 플라이어. 뭔지 알 것 같아요. 악기. 또는 피아노.
네, 지금 선생님은 두 개 맞췄는데요.
무슨 그림일지 모르겠네요.
여섯 문제 중에 두 개 맞추고 네 개 틀렸잖아요. 그래서 이 게임을 먼저 한번 해볼 건데요. 어, 선생님 어떤 걸 했는지 선생님 보여줄게요. 자, 아까 그 사이트인데 똑같이 그 사이트의 맨 처음에 메인 페이지를 보면 여기 세계 최대의 낙서 데이터 세트란 말이 있죠. 자, 선생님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가면 여러분한테 제시어로 줬던 다양한 그림들이 있어요. 이걸 사과를 한번 볼게요. 자, 이 애플이라는 사과를 한 제시어가 나왔을 때 여기 지금 십팔만 구천 명의 사람들이 이 사과를 어떻게 그렸는지에 대한 데이터가 여기 있어요. 어, 근데 지금은 현재는 학습을 하고 있지 않지만 맨 처음에 초기에는 여러분이 이렇게 게임을 하면서 어, 이 사과 모델에서 이 사과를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각하는지에 대한 이미지 있죠. 이 이미지를 바탕으로 얘가 학습을 하고요. 다시 그 학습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여러분이, 여러분이 그린 사과가 맞는지 틀린지 판단을 해줬던 거예요. 자, 대신 다시 한번 더 보면 보시, 이 사과 같은 경우는 어, 이 사과는 캐나다에 있는 사람이, 캐나다에 사는 사람이 이천십칠 년에 그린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다 데이터가 수집이 돼서 이제 학습을 했던 거거든요. 얘는 오토 드로우라는 아이콘 있죠? 자, 오토 드로우라는 아이콘을 통해서 들어가 볼게요. 자, 선생님이 먼저 설명을 해줄게요. 아까는 여러분이 어떤 이미지를 그리면 그 그림이, 그 이미지가 제시어에 맞는지 판단만 해줬잖아요. 자, 이번에는 내가 여기라는 이 모델은 내가 원하는 장면을 글로 서술을 하면, 글로 묘사를 하면 그 글을 인식해서 장면을 만들어주는 모델이거든요. 자, 이 사이트로 가서 이렇게 뭐 회원가입 또는 기존 계정으로 이렇게 로그인을 하면요. 이제 창이 이렇게 뜨는데요. 이 창에 내가 원하는 장면을 서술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설명을 쓰면 되는데 여기서 한 가지 팁이 어, 얘가 이제 영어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선생님이 지금 예를 들어 원한, 선생님이 원하는 이미지는 이거였어요. 따뜻한 봄날 벚꽃이 활짝 핀 강가를 산책하고 있는 가족의 모습의 이미지를 원했어요. 근데 이걸 한글로 그대로 치면 위에처럼 나오거든요. 어떤가요? 이 선생님이 묘사한 게 잘 반영이 됐나요? 네. 안 됐죠. 그냥 꽃만 나왔잖아요.
네.
근데 이거를 번역기, 우리 네이버 번역기나 뭐 카카오 번역 이런 번역 프로그램 있잖아요. 이 문구를 그대로 넣어서 영어로 번역을 해서 넣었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이 설명이 잘 반영이 되어 있죠. 이렇게 인공지능이 이, 이 사진은 인터넷에 있는 사진이 아니고요. 인공지능이 즉석으로 만들어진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를 좀 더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이미지가 나오면 이미지에서 뭐 변화라, 변화해서 모델 생성을 하게 되면 이 사진을 내가 선택한 다음에 변화해서 모델 선택하면 이렇게 또 이거랑 비슷한 이미지가 이렇게 더 추가적으로 만들 수도 있고요. 또 이미지 수정을 하면 내가 여기서 이 부분이 마음에 안 든다. 이 부분에 아빠랑 아들인데 나는 어, 딸이고 엄마랑 있는 걸 원한다. 그러면 이 부분만 지워서 여기다가 내가 원하는 또 묘사를 하면 선생님이 여기다 엄마와 초등학생 딸로 묘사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남, 여기 아빠랑 아들이 지워지고 모자가 나죠. 그러니까 엄마랑 딸로 모자 바뀌었죠. 이렇게 또 추천해서 인공지능이 바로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인공지능 관련 다양한 이제 활동을 해봤는데요. 어, 아까 그 챗지피티 얘기를 했잖아요. 이 챗지피티, 지피티가 요새 워낙 이제 인기가 많다 보니까 선생님이 챗지피티에게 여러분처럼 인공지능에 관심이 많은 초등학생들에게 어, 강의 끝부분에 어떤 얘기를 해주면 좋을지 이렇게 물어봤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대답을 해줬거든요. 어, 인공지능이 아까 여러분이 말했던 뭐 음성, 음성 비서, 비서나 뭐 스피커나 로봇처럼 다양한 곳에 우리 주변에 어디에나 있대요. 그리고 이것은 앞으로 뭐 자율주행이나 의료 분야나 뭐 맞춤 학습 분야 등 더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될 것 같다고 하네요. 근데 아직 인공지능이 완벽하지 않고 한계가 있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여러분이 인공지능에 대해서 배우고 이 기술을 다양한 분야에 활용을 한다면 이 여러분이 인공지능의 전문가가 돼서 이제 미래에 우리나라를 이끄는, 미래 세대를 이끄는 주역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자, 오늘 인공지능에 대해서 인공지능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학습을 하는지, 그리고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봤는데 어째 재미있었나요? 네. 오늘 연술, 오늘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이 인공지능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